오늘은 7월 7일 우리가 수요 예배로 같이 모이셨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다시 확산을 해서 우리 아이들도 보니까 영재원 다니는 애 영재원도 온라인 수업한다고 문자가 오고, 학원도 영어학원에서 온라인 수업 지난주부터 시작했는데 다시 온라인 더 연장한다고 문자가 오고, 그래서 다시 이제 사람들 말하는 것처럼 4차 대유행이 시작이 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참 세상이 편안하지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편안하지가 않은 세상이 되면 이제 사람들이 그 불안함을 이기기 위해서 여기에 귀를 쫑긋 저기에 귀를 쫑긋 이렇게 하죠. 뭔가 자기의 이 불안하고 불확실한 것을 좀 안전하게 해주고 좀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소리를 어디서든가 좀 들으려고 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소리를 우리가 사방에서 듣고 있지만 설사 옳은 소리를 해도 그 소리를 사람들이 듣는 사람이 있고 듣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가 요즘은 어떤 책들을 읽고 있는가 하면, 이 백신, 우리가 이제 작년에 코로나가 한참 심해서 1년을 지나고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는 백신이 나타나서 백신을 이제 접종을 여러 나라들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백신을 접종하고 나면 그 다음에 세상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요즘은 코로나 시절에는 코로나에 대한 책들이 많이 나오고, 이제 백신이 등장하고 나서부터는 백신 이후에 세상에 대해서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엊그젠가는 우석훈이라고 88세대, 88만원 세대라는 그 유명한 책을 쓴 사람 있잖아요. 우석훈. 그 사람이 또 제2의 팬데믹의 제2막 그런 내용의 책을 써서 제가 그것도 읽어보고, 오늘은 또 김영희라고 유명한 그 애널리스트 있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의 그냥 전설적인 애널리스트, 그분이 또 책 쓴 거, 그레이트 리셋이라고 그런 책, 다 그런 내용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석훈 박사가 쓴 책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그래서 거기에는 또 교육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인상적인 거는 둘째가 중학생인데 그 책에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우리나라 교육 현장에서 제일 방치되고 있는 게 중학생들이라고, 중학생들한테 한 1,000억 원, 2,000억 원만 돈을 써도 아주 우리 대한민국에 아주 어마어마한 플러스 효과가 있을 텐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한국은 교육이 둘 양축으로, 그래서 돌봄과 대학, 이 두 개가 딱 모든 성인 기성세대가 그 두 가지로 관심이 다 집중돼서 돌봄 아니면 대학에만 집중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팬데믹 시절에도 제일 먼저 등교시켜준 게 초등학교 저학년 돌봄 목적으로, 그 다음에 고3 대학 때문에. 그래서 모든 관심이 그렇게 집중이 돼 있는데, 그런 문제점들을 이렇게 쭉 하면서 그런 내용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제 양극화가 더 심해진다. 그런 내용, 똑같은 내용인데 반복을 여러 설명을 들어서 하는 거고, 오늘 김영희 씨 책도 우리가 맨날 듣는 얘기잖아요. 요새 돈을 워낙 많이 풀어서 2008년 금융위기 때 어마어마한 돈을 풀었는데 그 돈이 부채가 회수되지 않았는 상태에서 다시 또 이번에 코로나를 빌미로 전 세계가 그냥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가 그냥 유동성을 공급해버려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인플레이션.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이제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인플레이션과 금리가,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금리 인상이 되면 항상 우리 인류 역사에서는 그 다음에는 거품 붕괴가 항상 있었다. 그걸 이제 이 책에서도 설명하면서 지금 이제 미국도 금리 인상한다고 계속 시그널 주고 있고, 우리 한국은행도 이제 올해 잘하면 두 번 아니면 한 번, 내년까지 최소한 3번 이상 금리 인상한다고. 인플레 요새 인플레는 우리가 느끼잖아요. 마트 가고 장 보러 가면 팥값이 150, 어제 뉴스 들으니까 파 한 단 값이 158% 막 오르고 하여튼 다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뉴스를 차 타고 운전하면서 들으면서 파는 150 몇 프로, 뭐는 계란은 사과는 쭉 올라간 가격 얘기하는 뉴스를 들으면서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집값 오른 거는 많이 오른 게 아니네 <laughs> 생각. 파는 3배 올랐는데, 다시 말해서 돈가치, 화폐 가치가 3분의 1로 떨어졌다는 말인데, 그러면 10억짜리 집이 20억대면은 2배 오른 거니까 우리가 볼 때는 와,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객관적으로 놓고 보면 화폐 가치가 반이니까 크게 크게 올랐다고 보기는 그렇고, 돈가치 떨어지는 거에 비례해서 오르는 거고, 그러면 생각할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어쨌든 우리가 지금 살면서 계속 그런 뉴스들이 들리고 그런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소식들이 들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런 뉴스와 소식들을 듣는데, 중요한 것은 수많은 정보가 우리 귀에 이렇게 라디오나 방송이나 유튜브나 이런 거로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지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 수많은 인포메이션이 계속 쏟아져 들어오는데, 그런데 항상 보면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면 항상 보면 똑같은 거, 그런 정보의 홍수 속에서 그 정보를 듣고 그 정보를 읽고 거기에 올바르게 대응을 해가지고 그 정보의 효과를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 항상 보면 그런 정보를 잘 이렇게 자기가 취사 선택해가지고 그거를 아주 긍정적으로 잘 활용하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 그래서 대박을 보고 그냥 막 그냥 엄청 투자 수익을 얻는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하고, 오히려 그렇게 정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대로 활용 못하고 오히려 손해보는 사람들이 또 많다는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주식시장에서도 보면 주식한다고 다 돈 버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개미들이 다 돈을 잃잖아요. 보면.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죠. 부동산 투자도 이제 현재 진행형이니까 지금 현재로는 돈을 번 것처럼 보여도 이게 자산 가격은 항상 변동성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 요즘 나오는 그 책 저자들의 말처럼 어느 순간 인플레이션이 더 심해지고 금리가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진짜 꺼지게 되면, 거품이 꺼지게 되면, 그러면 자기가 지금 현재로는 벌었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그 수익이 수익이 아니라 손실이 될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불과 10년 전에 제가 우리 교회 2007년에 시작하고 얼마 뒤에 그때 유행하던 말이 하우스푸어라는 말. <laughs> 그 당시에는 저는 매주 서점을 가잖아요. 최소한 서점을 일주일에 한 3번씩은 평균 이상 가는데, 그러면 그 책을 보러 다니면은 항상 그 서점에 쫙 깔리는 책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쫙 깔리는 책들은 그 시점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대중들이 이렇게 아주 이렇게 관심을 갖는 책들이, 주제들이 올라. 요즘은 주식에 대한 책들, 코인에 대한 책들이 그냥 서점마다 가면 쫙 깔려 있는데, 10년 전에 2010년, 2011년 어간에는 서점에 가면 하우스푸어 책들이 쫙 깔려 있었거든요. 불과 10년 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수많은 정보가 있지만 그 정보를 똑같이 다 듣고 똑같이 보지만 그거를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활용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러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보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인류 역사가, 경제 역사도 그렇고 모든 역사가 다 그걸 우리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 16장에서 읽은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심적인 그냥 focal point, 중심적인 사건인데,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똑같이 목격을 하고 똑같이 전해들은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 사람이 등장해요. 여자들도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와 살로메 같은 여자들도 등장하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등장하고 막달라 마리아도 등장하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등장하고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전해 듣고도 오늘 11절 보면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를 못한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던 내용을 예수님 부활 사건에서도 또 우리가 목격을 할 수가 있어요. 듣고도 믿지 못하고 듣고도 그거를 반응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이 예수님 시절에만이 아니고 지금 우리 시대도 똑같아요. 예수님의 복음, 사실 저도 이렇게 저녁마다 이렇게 유튜브 설교 듣지만 요즘은 유튜브에 설교가 얼마나 많아요. 그냥 유튜브의 검색창에다가 설교하면 그냥 어마어마한 설교들이 나와서 자기가 듣기를 원하면 그냥 설교 얼마든지 하루 종일 들을 수도 있고, 라디오 방송 이렇게 연결하면 들을 수 있고, 라디오 기독교 방송이나 극동 방송이나 아니면 유튜브도 요새 설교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그렇게 많은 정보가 있어요. 예수님에 대한 정보, 복음에 대한 정보. 그렇지만 그 많은 정보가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만 이런 말 있잖아요. 홍수가 나면 물이 귀하다. 이런 말 있잖아요. 물이 귀하다. 지금 남부지방이 장마로 난리인데 막 강이 넘치고 물이 넘치면 그 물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그 물이 다 어떤 물이냐면 똥물이야. 그게 다 올라차가지고 화장실에 있던 물, 정화조에 있던 물이 다 뒤섞인 물이 똥물이 돼버리니까 물은 많은데 먹을 수 없는 물이 되는 거예요. 물은 많아 분명히. 장마가 되고 홍수가 되면 물이 강이 넘치고 막 하천이 넘치고 범람해서 하수도가 넘쳐서 막 물이 그냥 사람들이 철렁철렁하게 차오르지만, 그런데 그 물은 온갖 오염물질이 그냥 다 섞여가지고 똥물이에요. 오염된 물이야. 그럼 먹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수돗물도 오염이 되고 이제 정수장이 오염이 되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물이 많아질 때는 더 먹을 물이 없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시대도 그런 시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듣기는 들어도 듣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보지를 못한다. 오늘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그렇게 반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훈을 얻는 것은, 우리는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정말 들으면 잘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뭔가를 보면 거기서 봐야 될 것을 잘 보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바라기는 오늘 수요기도에 나오신 우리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는 시대가 그냥 마치 장마지고 홍수 져가지고 물이 찰랑찰랑한 것처럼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이 있는 시대이지만, 그런데 정작 복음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그러한 것은 너무나 이렇게 희소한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잘 이렇게 취사 선택해서 듣고 또 간직하고 그걸 우리 안에 잘 이렇게 모셔드려가지고 우리가 듣기는 들어도 제대로 잘 깨닫고 보기는 보면서 그것을 잘 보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에 이렇게 듣기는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면 즉각 깨닫고 즉각 듣고 즉각 믿고 살아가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